게 아니라 오히려 이 피부과 의사들 뭐 피부 치료 뭐 이런 데 하고 콜라보를 해가지고 어, 자꾸 이름을 내서 어, 마케팅 확장해 나가는 게 더 어, 유리하지 않을까.
그 실제 저희 제품이 이제 부산, 그다음에 서울, 강남, 중국에 있는 이제 그 뉴라인이라는 피부과에 입점이 돼 있습니다.
그런
실제로 판매도 되고요. 그래서 이거 이제 대표 원장님하고 몇 차례 이제 논의를 하면서 이미 그 전에도 본인의 이제 그 세포를 뽑아서 배양해서 앰플 만들어주고 진짜 이제 그 맞춤형 화장품인데 저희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현재 현행 법상에서 저는 이제 위법은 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법상에서 그냥 단순히 호기심이 강한 엠지 세대 그리고 저희가 어, 저는 개인적으로 싸게 파는 걸 반대하는데 왜냐면 싸면은 가치가 없다고 해서 소비가 안 해집니다. 싼 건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고 못 들어본 회사니까. 예.
여자들 화장품 싼 거 잘 안 사요.
그쵸. 그래서 예를 들어 아모레퍼시픽에서 쿠팡 전용 제품으로 만든 그런 제품 같은 경우는 삽니다. 근데 저희 같은 중소기업이 싸게 내놓으면 그냥 안 팔리고 끝납니다. 그래서 네, 저 같은 경우는 싸게 파는 걸 반대했는데.